안녕하세요. 우리 구역 식구들, 오늘 구역기도회 이십팔 주 기도하기를 쉬지 않으리라. 많이 들어본 말씀이죠. 사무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셨던 말씀이죠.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겠다 했던 말씀을 생각하면서 오늘 함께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계속 비가 왔다 갔다 했고요. 한번 그저께인가요? 비가 참 많이 왔어요. 정말 엄청나게 비가 많이 오고 우리 삼성천도 정말 삼성천이 넘칠까봐 걱정이 될 정도로 엄청나게 거센 물이 쏟아져 내려왔는데요. 우리 교회도 안전하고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줄 압니다. 더 평안하시고 건강하시고 이 무더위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먼저 신앙을 고백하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은 삼백오십 장인데요. 어, 뭐 우리들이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하는 찬송이 있죠. 이 교재를 마칠 때 여러분들은 꼭 찬송을 하고 마무리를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십이 장 십칠 절에서 이십오 절, 우리 교재에 나와 있는 그대로 이 말씀을 같이 우리 봉독하겠습니다. 오늘은 밀베는 때가 아니냐. 내가 여호와께 아뢰리니 여호와께서 우레와 비를 내리사 너희가 왕을 구한 일 곧 여호와의 목전에서 범한 죄악이 큼을 너희에게 밝히 알게 하시리라. 이에 사무엘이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그날에 우레와 비를 보내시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와 사무엘을 크게 두려워하니라. 모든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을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우리가 죽지 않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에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나이다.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과연 이 모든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를 따르는 데에서 돌아서지 말고 오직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 돌아서서 유익하기도 못하며 구원하지도 못하는 헛된 것을 따르지 말라. 그들은 헛되니라. 여호와께서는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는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요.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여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 만일 너희가 여전히 악을 행하면 너희와 너희 왕이 다 멸망하리라. 아멘. 이십삼 절, 오늘 이 중심 말씀, 요절 말씀이죠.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언제나 깨어 기도하기를 구하는 기도를 드립니다. 오늘 주제처럼 예. 밀베는 때가 아니냐 그랬어요. 밀베는 때가, 이게 지금 딱 지금으로 말하면 우리 맥추절 하고 비슷한 거죠. 이게 뭐 굳이 그 지금 같은 때예요. 그러니까 뭐 유월 이럴 때쯤에. 그리고 이때는 건조기거든요. 건조. 그래서 비나 이런 게 오지 않아요. 근데 보세요. 우레와 비를 보내었어요. 이건 특별하고 놀라운 일인 거죠. 하나님이 하셨다. 예. 놀라운 일이 일어난 거죠. 그래서 이들이 인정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 우레와 비를 보내시니까 여호와 사무엘을 두려워했다. 지금 왜 그러냐? 왕을 구했거든요. 예, 지금 이제 사사시대가 끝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이웃 나라들처럼 왕을 달라고 하니까 마지못해 하나님이 왕을, 왕정제도, 이 왕정제도를 허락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한 가지 말씀을 하세요. 이 모든 악을, 이게 왕정제도를 원했던 이 악을 행했으나 여호와를 따르는 데에서 돌아서지 말라. 이 말이죠. 하나님만 섬기라. 다시 말하면 우상을 섬기지 마라. 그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도 말을 참 안 듣죠.
이십이 절에 여호와께서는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시고 여호와께서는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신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는 자. 사무엘은 그 이후에도 사사시대가 끝나고 왕정제도가 돌아와도 자신은 선지자의 사명, 사사의 사명을 끝까지 이어나가겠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인도자 팁 한번 봅시다. 사무엘의 연설은 이스라엘 민족이 시대의 전환점에 서 있음을 보여줍니다. 시대의 전환점. 마지막 사사. 사무엘은 이제 사사직에서 물러나기에 앞서 당부의 말을 잊지 않았습니다. 먼저 지금까지 자신이 잘못한 바가 있는지 낱낱이 묻고 백성은 그런 일이 없다고 화답했습니다. 이게 이제 앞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우리가 여러분 사무엘상 십이 장을 다 읽어주시면 좋은 거예요. 사무엘은 지금까지 자신이 행한 일을 왕과 백성 역시 따라 똑같이 다 이제는 왕이 생긴 거죠. 자신이 행했던 모든 일을 백성뿐만 아니라 왕도 같이 행하고 지켜주기를 바라면서 여호와의 명령에 순종해서 그분만을 섬길 것을 강조했습니다. 과연 가능할지, 이 왕정 제도라는 게 얼마나 이게 결국은 왕에게 복종하게 될 텐데, 이런 이제 얘기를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넘어가 볼까요? 사무엘이 백성 앞에 서서 하나님의 뜻을 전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친히 다스리기 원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주변 왕정 국가들을 부러워했습니다. 사무엘은 이러한 이스라엘의 잘못을 지적하며 여호와께 우레와 비를 보내시기를 간구했고 여호와께서는 우레와 비를 보내어 살아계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중동지방에서 여름에 뇌우가 치는 것은 매우 드물기에 백성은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사사직에서 물러나는 사무엘이 전하는 이스라엘에 대한 경고와 마지막 권고, 주목해 들어봅시다. 여기는 정말 십이 지파 예, 공동체인데, 그리고 하나님이 왕이신데 사람을 왕으로 달라고, 그게, 그게 좋아 보이는 거예요.
일 번. 자, 그런 상황에서 결국은 이제 하나님께서 왕정제도를 허락하셨는데 사무엘은 마지막으로 이제 백성들에게 설교 또는 가르침으로 자신은 어, 기도하기를 쉬지 않겠다. 그래서 우리가 배우는 교훈은 기도하기를 쉬는 것을 죄로 여기는 신실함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다. 기도를 쉬는 것이 죄다. 예? 기도 쉬는 게 죄다. 이런 의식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겨야 된다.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두려움을 그치고 여호와를 따르는 데에서 돌아서지 말고 오직 마음을 다해 여호와를 섬길 것을 당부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은 이제 사사직에서 물러나지만 백성을 위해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않겠다고 결단했습니다. 그는 여호와 앞에 기도하기를 쉬는 것을 죄라고 규정하면서 기도하기를 쉬지 않으므로 선하고 의로운 길을 가르칠 것을 약속했습니다. 이렇듯 참된 리더는 공동체의 평안을 위해 책임을 다합니다. 교회, 가정, 이웃, 나라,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공동체를 항상 마음에 품고 쉬지 않고 기도하기를 결단합시다. 기도하라. 평생 기도. 어, 기도라고, 기도를 한다고 해서 평생 기도한다고 해서 뭐 스물네 시간 기도한다 그런 말은 아니잖아요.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그분에게 소망을 두는 거죠. 우리 신앙의 태도를 말하는 거예요. 자세. 이 번. 여호와를 경외하고 마음을 다해 진실이 섬겨야 합니다. 이십사 절 말씀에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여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 마음을 다하여. 소중한 말씀이죠. 갑작스런 우레나 비로 백성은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사무엘은 눈앞의 현상에 사로잡힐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의 주관자이신 여호와께서 행하신 큰 일을 생각하며 경외할 것을 명령했습니다. 경외. 하나님을 사랑하고 진심으로 공경하는 동시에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을 말한다. 하나님을 두렵고 떨림으로 공경하는 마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행하신 일을 기억하고 앞으로 베푸실 은혜를 기대함에 있어서 막연한 기쁨만으로도, 그렇다고 의심과 두려움만으로도 안 된다.
사무엘은 균형 잡힌 신앙 안에서 마음을 다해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길 것을 권면했습니다. 균형 잡힌 신앙. 기도하면 다 된다. 그러니까 뭐 다 그냥 좋아라, 기쁘다. 기도하면 다 이루어지니까 그런 게 아니라 어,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도 그분을 존중하고 따르고 순종하는, 그냥 내 외적인 것으로만이 아니고 진심으로 내 마음 안에서 우러나는 신앙의 태도로 하나님을 섬겨야 한다. 그런 가르침을 지금 주고 있습니다. 음, 맥스 루케이도 제가 자주 인용하는 분이신데, 이분은 실제적인 거, 지금 우리가 얘기한 거는 어 이제 마음의 자세, 신앙의 태도에 대해서 말했다면, 우리가 실제로 기도할 때 기도하라, 어, 기도하기를 쉬지 말라 그러는데 이게 뭐냐? 어, 그분의 어떤 가르침 속에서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해 본다면은, 여러분 실제로 기도를 해야 되지 않겠어요? 우리 교회 매일 새벽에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정말 그분들은 마음으로뿐만 아니라 신앙의 태도, 자세뿐만 아니라 삶으로도 실제적으로 기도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정해진 시간과 장소가 있어야 좋아요. 예, 여러분 굳이 표현을 한다면은 한 토막의 시간, 정말 내가 낼 수 있는 만큼의 시간이죠. 예, 그리고 장소, 어, 정말 엉덩이 한번 어디 앉을 자리, 자리 하나만 있으면 된다. 이 외적인 거죠. 그 다음에는 그렇게 뭐 시간이 있다고 되는 게 아니고 그냥 뭐 그냥 기도, 그냥 기도하니까 그냥 뭐 중얼중얼 기도가 아니죠. 우리는 그렇게 그냥 뭐 주문 외우거나 이런 게 아니에요. 기도가 말씀에 근거하는 거죠. 성경, 말씀에 근거해요. 읽고 묵상한다. 그게 연결되는 거예요. 정해진 시간과 장소, 그리고 말씀을 읽고, 또는 항상 성경을 들고 다니는 건 아니니까 그 내가 알고 있고 기억하고 좋아하고 또 그 말씀을 곱씹어 볼 수 있는 그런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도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는 열린 마음, 맥스 루케이도는 우리의 기도의 자세, 우리가 기도하는 삶은 이것이 필요하다 그랬어요. 이것도 형식적인 얘기 같지만은 여러분 꼭 이게 뭐 정해진 시간이 있어야 되고 뭐 장소가 꼭 있어야 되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이 장소라는 게 뭐 교회도 아니고요. 어, 주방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창고가 될 수도 있는 거고 내가 오늘 출근길에 전철 또는 버스의 의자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서서 가면 또 어때요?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하고 있는 그런 게 필요하다. 이 사무엘이 기도하기를 쉬는 죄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일생을 기도해야 되는 거죠. 항상 기뻐하라. 그리고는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같은 맥락이에요, 다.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게 우리의 삶의 아름다운 모습이고 실제적인 우리 신앙의 삶의 모습이다. 결단과 기도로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같이 한번 기도할까요? 살아계신 하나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바라봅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역과 공동체를 위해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게 하소서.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고 마음을 다해 진실이 섬길 수 있도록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여러분, 마음이 제대로 되면 육신은 따라옵니다. 마음으로, 태도로, 정신으로, 영혼으로 하나님 섬김. 삶 나누기. 죄가 아니라고 여겼던 일들이 믿음이 성숙해가면서 죄로 여기게 된 경험이 있습니까? 말씀에 대해 깊이 알지 못했을 때는 범법을 저지르거나 다른 사람들에게 질타를 받을 만한 악한 행동만을 죄로 여겼습니다. 하지만 말씀을 통해 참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된 후 맡겨진 사명을 소홀히 하거나 하나님 마음을 상하게 하는 모든 것 역시 죄로 여기게 됐습니다. 아주 깊은 통찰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만나기 전과 후의 모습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알 수 있고 깨닫는 것은 말씀.
말씀을 깊이 알지 못할 때는 내가 뭐 하는 거 남들처럼 하는데 뭘, 나도 돈 벌고 나도 열심히 살고 나도 내 성공하려고 하는 거지. 근데 그 속에 있는 그 보이지 않는 죄를 몰랐다 이거예요. 근데 말씀을 통해서 결국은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된다. 그리고 여기 소중한 말씀하셨어요. 맡겨진 사명을 소홀히 하거나 하나님 마음을 상하게 하는 모든 것 역시 죄로 여기게 됐습니다. 그런 이 모습. 우리가 성숙해 갈수록 내 모든 것이 부족하고 허물이고 죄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이란 무엇입니까? 크고 능하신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권능에 압도된 사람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겸손하게 살아갑니다. 순종하는 자에게 강한 손과 편팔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알아갈 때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고 사랑하게 됩니다. 귀한 말씀이죠. 크고 능하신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권능, 거기에 압도된 우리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겸손하게 살아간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신앙의 태도가 다 나와 있는 거죠. 능력은 하나님이 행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권능에 우리는 순종하는 거예요. 그분의 크신 팔, 그분의 크신 품에 우리는 안겨서 우리의 모든 공포, 두려움, 연약함을 극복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서 위대하신 하나님 앞에서 늘 작은 줄 알고 겸손하게 순종하는 우리의 모습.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은 그래요. 순종하는 자에게 강한 손과 편팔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알아갈 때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고 사랑하게 된다. 하나님은 우리를 찾으시죠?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찾으면 더 기뻐하신다. 여러분, 말이 됩니까? 정말이요. 우리 예를 들어 보고 싶은 사람이 찾아온다든지, 항상 내가 가는데, 또는 자녀들이 오랜만에 부모님을 찾아올 때 얼마나 부모의 기쁨이에요. 똑같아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올 때 하나님은 그렇게 기뻐하시는 거예요. 스바냐 삼 장 십칠 절의 말씀 중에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한다.
하나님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 때문에 기쁨을 이기지 못하신다고 말씀하세요. 이런 말이 있어요. 하나님께 당신을 사랑할 기회를 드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할 기회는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고 하나님을 찾아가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보고 싶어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보고 싶다고 오는 거예요. 그게 어디라고요? 그게 뭐 교회 왔다. 물론 그것도 맞는 말이지만 기도의 자리. 기도의 자리. 거기에 내가 엎드리고 무릎 꿇을 때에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그 기도를 들으신다. 이 좋은 기도를 나는 평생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습니다. 사무엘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구역기도회 아직은 비대면이지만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나눕니다. 사무엘이 그 자신의 모든 자리를 내려놓고 그러나 오직 한 가지, 제사장이요 사사요 지도자로서 영적 아버지로서 하나님 앞에 백성을 위하여, 약한 자들을 위하여, 아픈 이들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고 평생에 숨이 끊어지는 그 순간까지 기도하며 살겠다는 사무엘의 귀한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가 바로 그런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일생을 기도하는 종들로, 기도하는 사람으로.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더 사랑하게 되는 기회가 되도록 우리를 기도의 일꾼으로 삼아 주시옵소서. 그리고 기도할 때 문제가 열리고 풀리고 하나님의 강한 손과 강한 그 편팔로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놀라운 일들이 우리 안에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삶을 통해 하나님 영광 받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